리플 한번 볼게요. 리플이 어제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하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제가 여기서 중요한 가격대 라인 짚어드렸죠. 리플이 지켜줘야 되는 가격대 라인이 칠백 원 라인이었어요. 단기적인 목표가 칠백오십 원 잡아드리면서 칠백오십 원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때 조정이 나왔을 때 칠백 원 라인을 깨면 안 된다. 칠백 원 라인을 지켜준다면 리플이 한 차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 칠백 원 선을 지켜주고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이 칠백 원 라인을 말아 올려줬다고 해서 바로 상승으로 직결되진 않거든요. 조금 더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입할 수 있는 신규 진입 혹은 물타기, 불타기, 디씨에이를 할 수 있는 물량 담는 자리, 그런 타점이 조만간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조금 더 지켜봐야 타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섣불리 지금 타점 잡아드리고 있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렇게 타점 문자 발송 드리기 전까지는 섣불리 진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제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던 칠백 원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, 이렇게 저에게 정확한 타점이 발생했을 때 단기간에 급등 나올 수 있는, 혹은 리플을 디씨에이 하시는 분들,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고 싶으신 분들 정확한 타점이 어딘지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요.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그때 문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정말 급등이 임박한 자리에서 드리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타 자리를 잡으시는데도 굉장히 용이할 거예요. 최근 리플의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상승 요인을 우리는 보이저 파산에 대한 판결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판결문에 따르면 리플이 이 소송전에서 승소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. 이게 정확히 뭔 내용이냐? 예전에 보이저가 파산한 거 아시죠? 이 보이저가 파산할 당시에 내렸던 그 판결문에 중요한 문구가 있거든요. 그 문구를 이용을 해서 현재 이 소송에서 우위에 있을 법한 그런 위치를 점했어요. 그러니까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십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. 토레스 판사는 에스이씨의 이의 신청을 기각하면서 사실상 리플이 위법 행위에 대한 경고를 받은 적이 없다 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. 그러면서 사실상 채무자들은 이 보이저 디지털이 증권이 아니다, 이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입증하세요 라는 식의 지침을 에스이씨 측에서 내리지 못했다 라고 판단한 건데요. 이 에스이씨의 이의 제기가 기각된 것 자체가 리플한테는 엄청난 호재거든요. 이 판을 뒤집을 수 있을 만한, 승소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흐름을 갖고 오게 된 거예요. 리플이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에스이씨 측한테 받은 것도 없고, 우린 그런 경고를 받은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위법 행위에 대해서도 책임을 질 의무는 없는 거죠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이때 리플은 보이저 파산 당시의 소송에서 마이클 와일즈 판사의 판결문을 언급했어요. 이 와일즈 판사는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에서 상당히 리플의 편을 많이 들어주고 있어요.
동시에 에스이씨가 이 채무자들에게 보이저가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너네 도대체 뭐 했냐, 너네 그런 지침 하나도 제공하지 않지 않았냐 라고 언급해버린 겁니다. 에스이씨가 일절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너네 에스이씨는 할 말이 없어. 너네 잘못이지. 그래서 너네 이의는 기각 처리가 될 거야 라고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편인 리플은 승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. 이 보이저의 판결이 리플 소송 결과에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될 수 있거든요. 리플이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명확한 지침조차 받지 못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이 주장이 굉장히 힘이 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. 동시에 더 나아가서 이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분류를 해야 되는가 하지 않아도 되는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암호화폐가 증권성을 띠는지 증권성을 띠지 않는지 이런 기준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친암호화폐주의자랑 이 금융당국 간의 갈등이 심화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 기준 자체가 정말 모호합니다. 비트코인을 뺄 거면 이더리움은 왜 포함시키는 거고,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증권성을 안 가진다고 하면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충분히 이 기준 안에 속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어떠한 누구도 이거를 명확하게 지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에스이씨 역시 이 지침이 부족해요. 기준이 너무 모호하다고요. 모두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객관적인 어떤 기준이 잡혀지지 않으면 이 에스이씨 소송전에서 리플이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소송 결과는 이 암호화폐 사업 전체에 대한 광범위한 영향 역시 끼칠 수 있는데요. 우리의 앞날이 지금 결정이 되는 겁니다. 리플의 소송전에 의해서요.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들이 날마다 생기고 있거든요. 리플이 승소를 하든 패소를 하든 그 전까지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들이 생길 겁니다. 우리는 이 변동폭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돼요. 이건 제 삼월 삼십일 단타 매매 내역입니다. 오전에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가량 수급이 갑자기 빵 들어왔거든요. 엄청난 장대 양봉들을 세웠습니다. 그 구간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률 내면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목표가로 잡으면서 들어가고 있어요. 손실도 보기는 하지만 계좌에 티도 안 나는 상황입니다. 저는 이런 단타 매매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이렇게 제 타점을 공유 드려도 제 매매에 전혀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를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타점들이요, 다 실제로 제가 매매하고 이 자리는 나 같아도 매수를 한다, 나 같아도 몰빵을 할 정도로 정말 좋은 타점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타점에서만 드릴 수가 있어요. 저 역시도 실제로 매매를 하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문자로 숫자 구 번 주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리플이나 스택스, 마스크 네트워크, 오 거래일 안에는 최소 십 퍼센트 시세가 나오는 자리를 추천드리고요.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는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수익 창출도 하고 있지 않아요. 금전 요구, 후원 일절 받지 않습니다.
이 일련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돈 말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따뜻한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그러니까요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따뜻한 문자 메시지 한 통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.